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십이월 이십이일 날 정도 동지맞이 합동제를 한번 해보신다고 해가지고 동지맞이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?
예. 예, 동지라는 것은 겨울이 이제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이 된다. 그러니까 동지 날을 기준으로 해서 바깥 생활에, 바깥 생활을 못하고 방 안에서만 생활이 이제 시작이 된다. 이런 뜻이거든요. 그래갖고 이제 예전에는 설을 준비한 기간이에요.
아,
설을 준비해서, 왜냐면 설 전에 버릴 건 버리고 챙길 걸 챙겨서, 그래서 이제 나쁜 운도 버릴 건 버려야 되고, 그래서 설 전, 그래서 동지 때 나쁜 운이 있는 걸 다 챙겨서 태워서 없애버리는, 그래서 하는 게 이제 동지맞이라는 거고, 동지맞이 합동제라는 것은 동지맞이 혼자 하려면 몇백만 원, 몇천만 원 돈이 들어가니까 혼자 못하고 또 사람들 식구 숫자들 하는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요.
아, 아,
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몇십 명 모여서 하면 돈이 부담이 안 가니까, 즉 혼자 하려면 최하 오륙백 이상 들어가지만 삼사십 명이 모여서 한다 치면 일, 이십만 원이면 가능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합동제를 하게 되는 겁니다.
네. 맞아요. 요즘 이제 그 경기도 어려운데 이제 개인적으로 뭐 동지맞이 내년 운을 받아보려고 이렇게 굿을 하다 보면 정말 몇백만 원 들어가죠.
음. 그렇죠. 최하로 이렇게 들어가죠.
어, 그런데 이제 이 합동제로 하면 적은 비용 가지고 좋은 선생님들 몇 분이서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자기 상을 또 분명 자기 상을 차리는 거고, 예, 예, 그 다음에 뭐 물 하나, 과일 하나 하더라도 각자 개인 상을 차려, 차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혼자 하는 저거랑 마찬가지라고 보면 되시거든요.
아, 개인상으로요. 음, 아, 술, 그 다음에 이제, 예, 예.
과일 올라가고, 술 올라가고, 쌀 올라가고,
떡도 올라가고.
떡도 올라가고, 그건 최, 최소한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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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기본 올라가죠.
음, 음, 예, 예, 예.
그 다음에 생수 올라가고, 예, 그래서 올라가고. 그러니까 합동제라고 하는 게 저 망향당 같은 데서 이북 사람들 한꺼번에 하는 그런 합동제라고 생각하면 간단하죠.
아, 예, 예. 어떤 사람들이 하면 꼭 효험을 받는 분들이 있을까요?
왜냐면 이거는 될 수 있으면 많은 사람이 하는 게 좋습니다.
아,
왜냐면 나도 모르게 지나치게 많거든요.
음,
나도 모르게 조상을 못 모신 조상도 있고.
네.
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구월 구일 날 중양절에서 조상을, 처진 조상을 챙기기도 하지만 그 처질 때도 못 챙긴 조상도 있고, 그 다음에 못 내보내주고 못 풀어준 게 있거든요.
음, 음, 예. 예, 예, 예.
그 풀어서 내보내야 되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보면 내가 모르고 지나갔던 거, 그 다음에 새해가 되기 이전에, 되기 전에 나쁜 걸 다 버리는 그런 방법을 하는 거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많은 분들이 해서 자기가 올해, 올해 난 이런 일이 좀 나빴다.
음, 예, 예.
그걸 버려야죠. 버리고 이제 설날 새 옷을 입고 내년에는 좋은 운을 맞이해야죠.
<laughs> 예. 음.
그럼 뭐 법사님들 축원도 이제 전부 들어가고, 어, 개인 축원 전부 해주실 거고, 또 공수도 그날
예, 그렇죠. 음, 예. 오신 분들 공수를 다 해드리고, 예.
어, 오신 분들이 이제 공수도 다 저기 하고.
예.
선생님이 이제 그 신청을 받으실 때는 어떻게 받으세요?
예. 일, 일차적으로 문자로 받습니다.
아,
문자적으로 받고 전화로 확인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준비 물건이라든가 입금하고 준비 물건 보내주시면 그걸 준-, 준비해 갖고 저희가 그 며칠 전부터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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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걸 다 정리를 하고 묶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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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 차리고 상 차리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며칠 전부터 이렇게 해서 뭐 일차적으로 저, 문자로 상담을 받는다.
예, 예, 음, 음,
그 다음에 전화로 확인한다.
예, 예,
그 다음에 입금을 시킨다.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물건을 보내준다. 즉 필요한 물건은 속옷이라든지 뭐 헌, 헌 옷이라든지 이런 걸 말, 말하는 거죠.
음, 예, 예. 아, 그거는 이제 나중에 뭐 이제 안 좋은 거 이제 묶어가지고 버릴 때 쓰, 예, 쓰시는 거고요.
예, 태울 적에 이제 그 태워서 버려야 되니까.
아, 태우고.
예.
그럼 가격은 보통 어느 정도 생각하시나요?
지금 저거는 지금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로 뭐 한 삼십만 원은 너무 비싸고 사람들이 부담이 되니까 그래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는 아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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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그러게요. 많은 분들이 오실수록 조금 더 이제 푸짐한 상이 또 될 수도 있겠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예, 예, 그렇습니다.
예, 인원도 더 많이 들어오실 테고.
그렇죠. 예.
적으면은 선생님들도 많이 못 들어오시는데.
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
예.
예.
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면은 뭐 이제 그 뭐 어떻게 이걸 했다 이런 걸 어떻게 보여주실 수 있는 게
사진을 찍어와서 그 순간 사진 찍고 동영상으로 영상을 남겨서 올려드리지만 순간순간에 그 자기 이름 나오는 사진을 찍어서 증거를 보내드려야죠.
예, 음, 네, 예, 아, 예,
초 킬 적에 초 킨 거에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듯이 그 상 차린 거, 그때 경문 읽을 때 다 그걸 보내드리는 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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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 날짜는 뭐 언제쯤 십이월 이십이일 말씀하셨?
이십이일 경입니다.
아, 그래요?
그게 왜냐면 그날 동지날 바쁠 수도 있고 또 자리가 못 잡을 수가 있어요.
음, 예, 예, 예.
또.
예, 예, 예,
그래서 이십 일경부터 이십 며칠경 사이 곧 주의하거든요.
예. 예. 아, 예, 예, 예. 이십 일, 이십 일에서 이십이 일, 이십오 일 이때쯤 일단은 공지해 놓으시고 신청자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준비할 거 생각하셔서 날짜하고 다시 공지를 해주시고 개인적으로 이제 연락을 다 해서 서로 이제 맞춰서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그때쯤입니다. 예. 예. 예, 그렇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이 동지맞이라는 것은 새해 첫날 새 옷을 입기 위해서 헌 옷을 버리는 과정입니다.
네.
그래서 우리가 샤워를 하고 헌 옷을 가-, 새 옷을 갈아입는 과-, 과정이기 때문에 그 과정 없이 헌 옷으로다가 설날을 맞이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기분이 찝찝합니다.
네.
그래서 내년에는 대박, 모두 대박 나시고 모두 소원 성취하시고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도록 동지맞이 함께 해주셨으면 적은 돈으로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자기 상을 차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
예. 예, 예, 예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